국산 맥주 일 위 자리를 지켜온 오비맥주가 출고가를 인상 전 수준까지 낮추기로 했습니다. 새로 등장한 하이트진로 제품의 빠른 시장 점유 기세에 백기를 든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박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비맥주가 지난 팔월 한시적 인하를 진행한 데 이어 내년 말까지 평균 사 점 칠 퍼센트가량 출고가를 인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비는 이번 결정이 내년부터 시행될 종량세 도입에 대비한 것으로 국산 맥주 중흥을 위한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종량세라는 거는 사실 이제 국산 맥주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오랜만에 다시 조금 중흥을 위해서 노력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는 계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생산을 하면은 어떻게 보면 수입을 하는 것보다 좀 손해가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마트와 편의점 등 소매 유통 기준 이 분기 하이트진로의 점유율은 십구 점 팔 퍼센트로 일 분기 십육 점 팔 퍼센트에 비해 삼 퍼센트가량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오비맥주 점유율은 일 점 이 퍼센트가량 낮아졌는데 음식점과 유흥 채널까지 합산하면 격차폭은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트의 이 같은 기세는 지난 삼월 출시한 신제품 테라가 출시 백여일 만에 일억 병 판매를 돌파하는 등 무서운 시장 장악력 덕택입니다. 오비가 지난 사월부터 세 차례의 가격을 바꾼 데 이어 결국 인상 전 수준까지 가격을 내리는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는 배경은 이와 무관치 않습니다. 오비맥주는 이번 인하와 함께 본격적으로 국산 맥주 시장 보호와 저변 확대에 나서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제 국내에서 생산을 하는 사람들의 어떤 혜택이 커지고 환경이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최대한 활용하는 그런 좀 전략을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버드와이저나 뭐 호가든처럼 기존에 생산을 하다가 밖으로 나간 브랜드들을 뭐 다시 좀 들어와서 더 이제 생산을 확대한다든지 오히려 더 알앤디라든지 신, 신제품 같은 거나 더 이제 활성화가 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 같은 결정이 유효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우선 잦은 가격 변동을 단행한 만큼 주류 도매상들의 불만과 같은 잡음도 예상됩니다. 여기에 이미 가격을 올렸던 일선 식당들이 맥주값을 내릴 가능성도 희박합니다.
도매점 쪽에서 뭐, 저, 뭐 혼선이 많고 불만이 많았다라는 그 내용들은 좀 저희도 봤거든요. 네. 한번 올리면은 아마 다시 내리는 경우는 별로 없었던 것 같거든요.
테라의 질주를 막기 위해 가격 인하를 단행키로 한 오비맥주. 기사회생의 묘책이 될지 자충수가 될지 주목됩니다. 빡센뉴스 박경현입니다.